안녕하세요. <laughs> 방금 산책 갔다 와가지고 지금 에너지가 좋아요. 오랜만에, 오랜만에 좋은 에너지예요. 음, 오늘의 엔젤이 알라디아하고 아리엘이라고 아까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음, 저는, 음, 방금 전에 아, 중요한 걸 놓치고 가고 있었네, 요즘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천사에 대한 품성만 글로 소개해드리고 chanting하는 거에 대한 강조를 하지 않았었잖아요, 최근에? 근데 음, 가디언 엔젤은 십 일까지 알라디아, 알라디아, 알라디아를 세 번 chanting해 보세요. 그리고 아리엘도 세 번 오늘 엔젤이니까 chanting해 보세요. 그리고 음, 나한테서 어떤 변화가 있지? 그 몸의 감각으로 느껴보시는 거예요. 저는 만트라나 chanting은 어색하지 않았어요. 인도에 있을 때도 수업 시작할, 시작할 때마다 수업 시작 만트라, 뭐 수업 시작 chanting을 하는데 그때, 그때도, 그때도 제가 자랑하지 마. <laughs> 예, 감탄할게요. 그때도 제가 딱 chanting을 시작하면 사람들이 <laughs> 이렇게 쳐다볼 정도이긴 했어요. 오늘도, 오늘도 임금님께는 당나귀 해서 속이 시원하냐? <laughs> 사람들이 막 이렇게, 이렇게 뭐야? 뭐 어디 저 옥구슬 굴러가는 새벽, 새벽녘에 옥구슬 굴러가는 저 목소리는 뭐지? 원없이 자랑을 했고, 어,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렇게 세 개가 저의 가디언, 하트, 어, 지성 천사예요. 저랑 좀 잘 어울리나요? <laughs> 저의 엔젤들 세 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엔젤은 이런 표현, 이런 표현 좀, 어, 아니야, 엔젤도 나야! 막 저는 이렇게 우길 때도 있지만 가끔은 <laughs> 엔젤은 정말 내가 아니구나. 막 뼛속으로 뼈 맞는 느낌으로 아, 엔젤은 정말 내가 아니구나 느껴질 때가 있는데, 음, 이 에너지들이 저를 통해서 발현하는 거죠. 엔젤들이 내 목소리, 내 몸을 통해서 발현한다면은 그 순간은 이 에너지가 제가 될 수 있겠죠?
하루에 여섯 개의 엔젤을 다 chanting 하려니까 너무 에너지에, 에너지에 이렇게 부대낀다고 해야 되나? 하물며 이걸 날마다 하는 저도, 날마다 하는 저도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최근에 저는 그날의, 차-, 그날의 angel chanting 이렇게 두 가지만 하고, 저의 엔젤은 머리와 목 쪽을 느끼면서 지성 엔젤, 가슴을 느끼면서 하트 엔젤, 그리고 몸 전체를 느끼면서 guardian angel chanting을 어, 소리 내지 않고 명상할 때 속으로 해요. 그래서 다마비아 세 번, 하하이야 세 번, 아나우에 세 번, 이렇게 몸 안에서 느껴지게, 그리고, 음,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주고, 그리고 이제 공원 갔다 오면 싹 통로가 정화가 돼서 정말, 어, 새벽녘에 옥구슬 굴러가는 소리가 나오는데요. 듣고 싶으시죠? <laughs> 원하는 엔젤부터 chanting하셔도 되고, 아리엘, 뭐 아리엘, 아리엘 chanting하고, 음, 부르고, 아리엘을 마신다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내가 아리엘이 온몸 전체로 되고, 알라디아 부르고, 알라디아 마시고, 알라디아 에너지를 마시고, 알라디아 온몸 전체로 느끼고, 그리고 마지막에 뭐 엔솝, 엔솝, 엔소보르 뭐 다양한 뒤에 여구들이 있어요. 존, 존중의 에너지, 경이로움의 에너지, 경외함의 에너지 같아요. 제가 어제 명상 한번 이렇게 쿨하게 잘 해놓고 아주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으나 <laughs> 또 이, 이 에너지가 너무 넘쳐가지고 저 이 에너지 되게 많을 때 음, 아주 신나게 까불거 <laughs> 근데 그것도 다 사랑으로 봐주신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참 빠르게 알아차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면, 메타노이아 하면 또 빠르게 축복 주시더라고요. 음. 오늘은 이 chanting, chanting 꼭 해보시라고, 쑥스러우면 그냥 속으로 해보시라고 이야기하고 싶었고, 이따가 저녁에 수업 끝나고 또 기력이 되고 여유가 되면 또 올게요.